엘지 헬로비전 전북방송이 앞서 고창의 염전 일부를 없애고 골프장이 들어설 예정이란 소식 전해드렸죠.
염전 보상을 놓고 고창군과 어민들 간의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이나라 기자입니다.
지난 십구 일 고창군 신활력 경제정책관 행정사무감사에서 단연 뜨거운 감자는 용평리조트 골프장 조성이었습니다. 염전 일부를 덮고 골프장을 만드는 데에 대해 어민들과의 협상은 완료했는지와 같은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고창군은 어가와 충분히 협의하고 있다고 했지만 타결 전망에 대해서는 말을 흐렸습니다.
수십 차례 만나서 어가분들하고의 의견도 듣고 저희는 지금 공감정을 통해서 보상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일부 염전 어가에서도 불만은 터져 나왔습니다. 고창군이 평가동의서를 특정 기한까지 작성하지 않으면 보상이 없다는 식의 협박조로 협의를 했다는 겁니다. 또 행정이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없이 이야기하고 더 나아가 조합을 분열시키려고 한다고 주장합니다.
근데 행정에서는 서류도 없이 아무 말로만 하는데 그런 조건이 한 개도 없. 그, 저, 이 염전은 법인으로 해서 통일이 돼 있는데 개인으로 분할시키고 있어요, 지금.
이에 대해 고창군은 십이월 말에 염전 임대 계약이 끝나기 때문에 보상을 해주기 위해 기한을 준 것이라 해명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어가가 염전과 관련 없는 영농 보상을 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어 협상에 어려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고창군에 이미 세 개의 골프장이 있다며 지역 업체 죽이기를 우려하는 목소리에 고창군은 관련 업체 의견을 듣고 문제가 없음을 확인했다고 반박했습니다.
동씨씨에서도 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만약에 자기 골프장 부지 옆에 어, 용평에서 골프장을 짓는다면 적극 찬성이다. 왜냐하면 시너지 효과가 더 높을 것이다. 그런 표현을 하시면서.
하지만 해당 업체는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지금같이 경기가 어렵다면 골프장 조성이 치명적일 수 있다며 부정적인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현재와 같은 경기가 안 좋, 좋지 않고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부정적인 측면이 좀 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역에 있는 업체를 우선적으로 좀 생각하는 그런 행정.
이처럼 엇갈리는 입장 표명에 고창군은 삼자 대면을 해도 된다며 답답함을 호소했습니다. 고창 경제 활성화의 호재라고 여겨진 대규모 리조트 조성. 그러나 염전을 없애고 골프장을 짓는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지역사회 내부의 이해충돌로 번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나라입니다.